더불어와 짧은 소식을
감사하니 추천합니다. 놀라운님과 지프님의 디총 토크가 있었습니다. 긴 시간 동안 꿈의 학교에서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지난주 토요일 고등진로 진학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진로를 찾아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이 사회문제 탐구 수업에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페미니즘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점심시간에 설문을 했다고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스페셜 데이와 겸상이 있었습니다. 역시 사도부 국장과 문예부 차장이 모범을 보여줬네요.
학습부가 점심시간에 스쿨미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떡 정말 맛있었어요.
알록달록 이게 무슨 시간이죠? 색채학 수업 시간에 보색 옷을 입었습니다. 어머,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캠페인부가 주최한 칭찬 릴레이가 게시판에 붙었습니다. 잘생긴 감사님을 칭찬합니다.
더 잘생긴 더불어님 칭찬합니다.